이천이십삼 년 강진군 축제에는 뭔가 특별한 것이 있다? 신나는 축제가 시작되면 이천이십삼 년 대한민국 첫 축제가 강진에서 열립니다. 축제장에서 한번 즐기고 축제장 밖에서 또 한번 즐기는 강진읍 상권에서 펼쳐지는 또 다른 즐거움. 강진읍 상가 특별 이벤트를 채울 화끈한 라인업을 소개합니다. 돌리기만 해도 백 퍼센트 당첨, 풍성한 선물이 와르르 쏟아지는 꽝 없는 룰렛 돌림판. 금빛 행운을 거머쥘 주인공은 누구? 황금 골드바를 잡아라. 새롭고 독특한 체험 끝장판 이색 체험 라인업. 고려청자를 낚는 즐거움 청자낚시. 낭만이 흐르는 골목 길거리 버스킹. 사진에 담긴 나만의 추억 메탈 액자 만들기. 지구를 살리는 솜사탕, 자전거 솜사탕 만들기. 내가 찾은 강진의 매력, 오엠지오 강진 쇼츠 영상 콘테스트. 반짝반짝 너는 내 운명, 도자기 신발, 신데렐라를 찾아라. 단 칠 일간 열리는 이천이십삼 대한민국 첫 축제, 강진 청자축제. 재미도 살리고 지역 경제도 살리는 강진군 축제 속의 축제. 강진읍 상가 특별 이벤트장으로 놀러오세요.